만약에 일본이 핵을 가진다면 어떻게 되느냐. 중국이 지금까지 해왔던 정책들 다 깨져버린다. 중국이 얼마든지 일본에 해당되는 사이트를 가서 폭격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핵무장을 추진을 한다. 그리고 그것이 발각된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감당할 수 없는 보복이 들어올 거라고 봐요. 완전히 그러니까 왕따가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일본의 입장에서는 매우 다급한 거예요. 우리가 핵무장할 가능성은
다카이치 총리 내각에서 일본 핵무장론이 공개적으로 나오게 된 배경은 무엇인가요?
중국이 군사 대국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일본의 군사력은 중국 군사력의 뭐 한 절반 정도나 될 그런 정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일본의 입장에서는 매우 다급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러더라도 미국이 보호를 해 주었기 때문에, 핵 우산으로 보호를 해 주었기 때문에 그걸 믿고 있었는데, 그런데 지금 트럼프 2기가 되면서 과연 미국을 믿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우리가 핵이라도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의견들이 일본 내에서 계속 제기가 되어 온 거죠. 일본은 지금까지 비핵 3원칙이라고 하는 것을 지켜왔습니다. 1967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비핵 3원칙을 선언을 했는데, 그건 뭐냐면 일본 영토 내로는 핵탄두를, 핵무기를 보유하지도 않고 만들지도 않고 반입하지도 않겠다라고 하는 이 원칙을 지켜왔던 거예요. 그렇게 했던 이유는 일본이라는 나라가 2차 대전을 일으킨 장본인 중에 하나였잖아요. 예, 전범 국가 아닙니까? 그리고 패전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 범죄 국가였던 셈이죠. 그런데 어떻게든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 다른 나라들을 안심시킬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라든가 또 이런 그 연합군 측에서 또 압력도 가하고, 그래서 우리는 다시는 전쟁 안 하는 나라다 라고 선언을 했고, 헌법도 그렇게 만들었고, 또 핵과 관련해서도 이런 비핵 3원칙이라고 하는 것을 선언을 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아예 핵이라고 하는 거는 이 땅에 들여놓지 않겠다, 만들지도 않겠다, 이런 원칙을 지켜왔던 건데요. 그리고 그 덕분에 국방비 지출을 아주 최소 한도로 유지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GDP의 1% 그 정도 수준으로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다른 나라들은 그 당시에 어땠느냐? 냉전 기간 동안에 미국 같으면 한 5% 지출했고, 우리나라도 GDP 한 5% 지출했고, 뭐 대부분 나라들이 그 정도를 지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GDP의 1%만 군사비에 지출을 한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한 4% 정도 다른 나라하고 비교했을 때 이거는 그냥 경제개발에만 쓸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덕을 굉장히 많이 본 거죠. 그래서 이 비핵 3원칙 또 재무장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원칙 때문에 일본은 어찌 생각해 보면 덕을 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보호를 받을 수도 있었던 거예요. 미국한테 우리 좀 보호해줘. 우리가 이 군대 안 둘 테니까 이렇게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왜? 중국이라는 나라가 생겨난 거예요. 중국이 1990년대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일본을 위협할 정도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국력이 워낙 형편없었기 때문에 중국이라는 나라가. 그런데 중국이 개혁개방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국력이 이 경제 규모가 엄청나게 세지고 특히 2001년에 WTO에 가입을 하고 전 세계의 공장으로 바뀌어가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제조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세지게 된 거죠. 네. 그리고 특히 2012년 시진핑 주석이 집권을 하면서 중국이 본격적으로 무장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군사 대국화를 본격적으로 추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중국몽이라고 하는 것, 중국몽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중국의 군사 대국화라고 하는 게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핵탄두도 많이 생기고 해군 함정도 그렇고 극초음속 미사일들 또 전폭기들 이런 것들이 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게 된 거고 그것을 할 수 있는 제조 능력이 또 뒷받침이 됐던 거고 중국은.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일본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군사 강국이 되어 있는 겁니다, 중국이. 그런데 미국은 믿어도 될지 안 될지 좀 의심이 되는 그런 상태이고 그러니까 이거 이제 큰일 났다. 일본 사람들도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한편에서는 야, 이제 비핵 3원칙 중에 최소한 우리가 핵을 만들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미국의 핵을 우리가 영토 안에 갖다 놔달라. 그러니까 일본 영토 안에 미국의 핵탄두를 좀 배치해달라 라고 하는 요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의견들이 많이 나온 거고 그게 다카이치 총리의 의견인 겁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아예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견들도 있는 거예요. 극히 소수에 불과하지만 그게 그래서 이번 총리실의 고위 관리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꺼내게 됐던 거죠, 공개적으로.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건 그냥 여론을 떠보는 용도였다고 봐요. 예, 일본이 핵무장을 해야 된다, 핵무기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발언은 그냥 여론을 떠보기 위한 것이고 진짜 지금 추구하고 싶은 것은 미국의 핵무기를 미국이 동의하에 일본에다가 배치하는 거, 이것을 원하고 있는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일본인들이, 일본 유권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한편 다카이치 내각 지지율은 최대 75%로 고공행진 중입니다. 일본 내부의 안보 및 정치 인식에 어떤 변화가 나타났다고 보시나요?
네, 다카이치 총리의 입장은 미국의 핵무기를 일본 영토에 갖다 놓자, 반입을 하자. 그래서 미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관리하자 이런 아이디어예요. 그래야 우리가 믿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인데 사실은요. 다카이치 이전에 이시바 총리가 있었잖아요. 이시바 시게루 총리. 이분도 사실은 그런 입장을 갖고 있었어요. 이미 그런 정책을 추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판 나토를 결성을 하자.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들끼리 아시아판 나토를 결성을 하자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바로 이 아시아 국가들이 미국하고 핵무기를 공유하자라고 하는 그 아이디어인 겁니다. 왜냐? 지금 유럽의 나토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유럽의 나토는 미국하고 핵무기의 사용에 대해서 공동 결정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시아 국가들도 그런 방위 동맹 같은 거를 만들어서 미국의 핵무기의 소유권은 미국이지만 그것을 공동 관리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자라고 이미 이 전에 총리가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제안을 했고 그거를 추진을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여기에 대해서 일본 내 지지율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한 30에서 50% 정도, 그 정도의 지지율을 기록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어쩌면 좀 약한 것을 추진을 하고 있는 이 다카이치 총리인데요. 예. 그냥 어쨌든 간에 일본 안에 핵무기를 갖다 놓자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이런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이 다카이치 행정부에 대한 일본 유권자들의 지지율이 지금 75% 이렇게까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국민들이 이제 핵을 일본 영토 내로 반입하는 거에 대한 지지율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된 배경에는 중국이 지금 일본을 굉장히 압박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된 이제 직접적인 배경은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에서 전쟁이 났을 때 그것은 일본의 전쟁하고 비슷한 그런 걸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군사적으로 개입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발언을 하고 나서 중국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건데 일본에 대해서. 그러다가 보니까 일본 국민들이 상당한 위협을 느끼는 거고 또 그런 재무장을 추진하고 있는 다카이치 총리를 상당히 지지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지율이 굉장히 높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보면 일본 이 여론조사를 해놓은 걸 보면요. 핵무장에 대해서 스스로 핵탄두를 만든다, 핵탄두와 핵미사일을 만드는 거에 대한 찬성률은 굉장히 낮아요. 10% 미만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미국의 핵을 일본 영토 내로 반입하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찬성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39%. 근데 반대도 한 46% 되지만 뭐 거의 비슷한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영내로 핵무기를 반입하는 거에 대한 일본 국민들의 지지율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특히 젊은 층이 여기에 대해서 찬성률이 높습니다. 오히려 이 나이 많은 노년층들, 특히 태평양 전쟁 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그 원자탄이 떨어져서 완전히 초토화가 됐던 그 사건을 겪었던 그 세대들은 핵무기의 일본 반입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그 두려움이 계속 남아 있는 거죠. 하지만 그것을 겪지 않은 젊은 층, 젊은 세대들은 일본의 재무장과 더불어서 핵무기를 직접 반입을 해서 스스로 일본 영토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상당히 노년층보다는 지지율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핵무기를 일본 영내로 들어오게 될 가능성, 이게 저는 상당히 높다 이렇게 봐요. 왜냐하면 젊은 층들이 그걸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리고 이제 노년층은 차츰 더욱더 물러가게 되고 젊은 층의 입김이 세지게 될 테니까 저는 그럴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미국이 과연 그렇게 하려고 할까? 거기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지금과 같은 방식이 좋은 거 아니야? 일본 영내에다가 핵무기를 배치하는 거, 그러면 너희들도 안 좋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ICBM이라든가 또는 이 원자력 핵잠수함이라든가 또 전략 폭격기라든가 이런 걸로 너희들을 보호해 줄게. 걱정하지 말어. 이거는 이제 미국의 입장인 거예요. 그런데 일본의 많은 사람들은 이제 그러지 말고 우리 일본 안에 핵미사일을 좀 배치해 줘라고 하는 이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서로 입장이 좀 다르지만 어쨌든 일본 내부의 여론은 이제 핵을 반입하는 쪽으로 지금 옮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은 일본의 핵무장 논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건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이 재래식 무기, 그러니까 핵무기가 아닌 재래식 무기로 무장을 강화하는 거, 군비 증강을 하는 거, 요 부분하고요. 핵을 스스로 만들어서 가지게 되는 거, 요거하고는 별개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핵무장을 하는 거, 일본이 스스로 플루토늄을 가지고 핵탄두를 만들고 또 그걸 미사일하고 결합을 해서 중국이든 또는 러시아든 북한이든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자체 핵무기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미국이 확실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핵이 아닌 재래식 무기, 그러니까 일반 미사일이라든가 항공기라든가 또 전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보유 숫자를 늘리고 또 자위대의 이 전투 능력을 증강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미국은 적극적으로 그거를 지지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거 빨리 해. 너 왜 안 하는 거야? 너 이거 안 하면 내가 너한테 관세 폭탄 터뜨릴 거야? 이렇게 나가고 있는 거죠, 트럼프는. 지난 역사를 조금 돌이켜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 변화가 꽤 있었습니다. 1945년에 2차 대전이 끝났을 때 미군이 일본을 가서 점령을 했잖아요. 그리고 그 미군 군사령부가 가서 일본을 통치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처음에는 미국이 일본을 완전히 전쟁 못하는 나라, 무기를 만들 능력도 없는 나라로 만들려고 했었어요. 그거를 한 2년 동안 추진을 했었어요. 그래서 완전히 일본을 불구로 만들려고 했었죠. 그러니까 뭐 농업국가처럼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뭐냐? 소련이 본격적으로 공산주의를 세계에 퍼뜨리려고 본격적으로 그 작업을 시작한 거예요. 2차 대전 때에는 소련하고 미국이 동맹국이었습니다. 서로 연합국이었잖아요. 그래서 같이 손을 잡고 일본과 독일과 뭐 이런 나라들하고 싸웠잖아요. 그래서 이겼죠. 그러니까 소련과 미국은 2차 대전 때 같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승전으로 이끌었어요. 그런데 전쟁이 끝나고 났더니 곧바로 미국과 소련은 적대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소련이 이 자본주의를 다 전복시키고 공산주의 국가로 만드는 그 작업에 본격적으로 착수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이 급하게 된 거예요. 특히 이 아시아 지역의 가난한 나라들이 잘못하면 공산주의, 공산혁명이 일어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그래서 여기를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지킬 수 있는 나라들이 필요하구나 해서 선택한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그 전에도 이미 산업화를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일본을 잘 다독여서 이 나라를 공산주의를 막는 그런 방파제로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1947년부터 본격적으로 미국의 정책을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을 동맹국으로 삼게 되는 거고요. 일본에게 계속해서 이제 일본을 경제 개발을 도와주면서 일본에게 원조를 해주고 하면서 일본에게 재무장을 요구를 합니다. 야, 너희들도 무장을 해라. 그래야 소련을 지킬 거 아니야. 소련으로부터 이 아시아를 지켜낼 거 아니야. 그런데 오히려 말이죠. 일본이 그거를 거부해요. 우리 무장 안 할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무장 안 하겠습니다. 왜?
아니 무장을 했더니 그 알잖아요. 옛날 군부가 이 국민들을 완전히 그냥 뭐 노예처럼 부려가지고 전쟁에 끌고 나가고 이렇게 했잖아요. 군국주의가 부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본은 재무장 안 하겠습니다. 군대 키우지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일본은 그 재무장을 거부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결정판이 뭐냐면 1951년에 요시다 독트린이라고 하는 거였어요. 아예 그래서 선언을 합니다. 우리는 재무장 안 하겠다고 선언을 하는 거죠. 그리고 60년대에 들어서는 이제 그 비핵 3원칙이라고 하는 것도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경제 개발에만 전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소련이 우리를 침략하려고 하면 미국 당신네들이 지켜주세요. 우리는 정말로 전쟁 안 할 거예요. 이제 이런 선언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이 야, 그렇게 하면 어떡해. 너희들도 스스로 지킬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미국이 하도 압박을 가하니까 할 수 없이 경찰 비슷한 군대, 그걸 자위대라고 하잖아요. 경찰 비슷한 군대를 할 수 없이 두게 됩니다. 그게 자위대인 것이고 아직도 일본의 군대는 자위대예요. 예. 그런데 이걸 통해서 이제 일본은 뭐 모든 국력을 다 경제 개발, 경제 성장하는 데 쏟아부을 수 있게 된 거고, 그리고 정말 그걸 가지고 성공을 거두었던 거죠. 특히 1970년대, 80년대 이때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제 정말 황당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아니 이것들이 그렇게 돈을 버는데도 자기 안보를 미국에다가 저렇게 의존을 한단 말이야. 말도 안 되잖아. 그래서 계속 압박을 가해요. 재무장을 하라고. 그래서 일본은 뭐 할 수 없이 재무장을 어느 정도까지는 하죠. 그래서 뭐 해군 함정도 늘리고 전투기도 늘리고 하지만 이거는 마지못해서 하는 성격이 매우 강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쭉 왔었죠. 네. 그러다가 이게 기조가 꽤 바뀌기 시작한 게 2012년에 아베 정권이 등장을 하면서 아베는 이제 본격적으로 정상적인 국가로 가야겠다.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로 가야겠다라고 이제 방향을 선회를 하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평화헌법이라고 하는 거, 일본에 전쟁을 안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규정한 그 평화헌법에 대해서도 이제 해석을 바꾸어서 야, 이거 심각한 사태가 있으면 전쟁도 할 수 있어야지 뭐 그런 식의 해석을 변경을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도 아베조차도 사실은 그의 재임 기간 동안에 뭐 핵무장을 하겠다 또는 핵을 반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추진을 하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그것을 이제 중국이 워낙 군사 강국화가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시바 시게루 총리 때부터는 아시아판 나토를 결성을 해서 이제 미국의 핵을 아시아 국가들도 같이 공유를 하자 이런 제안을 추진을 했었고, 다카이치 총리는 그것을 더욱 구체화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일본이 스스로 핵무기를 개발해서 그것을 가지고 무장을 하는 거, 이거는 미국은 반대입니다. 하지만 핵무기가 아닌 거에 대해서는 지금보다, 그러니까 재래식 무기에 의한 군사력은 지금보다 2배, 3배로 늘려라 라고 트럼프가 압박을 하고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미국은 일본의 재무장을 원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의 핵무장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보시나요?
기술적으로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일본은 굉장히 많은 양의 플루토늄을 이미 가지고 있고요. 왜냐하면 핵 폐기물 재처리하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그 플루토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핵무기, 핵탄두로 하면 몇백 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분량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사일도 이미 ICBM급의 추진을 할 수 있는 추지체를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기술적으로는 얼마든지 ICBM급의 그런 핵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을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이거는 뭐 기술적으로 가능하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미국이 만약에 계속 방해를 한다면, 또 다른 모든 나라들이 그걸 안 된다 하고 거부를 한다면 일본도 그걸 하기 힘든 거죠. 왜냐, 경제 제재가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그 같은 진영, 같은 동맹국끼리 서로 이제 다퉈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러면 또 미국이 일본을 보호하는, 핵우산으로 보호한다든가 이런 걸 안 할 가능성도 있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스스로 핵무장을 하는 건 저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봅니다.
일본의 핵무장 발언에 북한, 중국, 러시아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은 핵무기를 갖고 있는 나라들은 갖고 있지 않는 나라들이 만만한 거죠. 만만했었죠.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가 경제 대국이긴 하지만 그래도 북한만 하더라도 자기는 핵이 있는데 일본은 핵이 없잖아. 그러면 까불지 말라는 소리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뭐 중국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특히 중국의 입장에서 보면요. 중국은 지난 한 20년 동안 A2AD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끈질기게 추진해 왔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Anti-Access Area Denial이라고 하는 그런 전략이거든요. 이거는요, 지역 거부 전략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 제1도련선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일본 열도로부터 시작해서 류큐 열도, 또 센카쿠 이쪽으로 해서 타이완, 필리핀으로 쭉 연결되는 그러니까 섬으로 연결된 선들이 쭉 있습니다.
그 안에 중국 쪽에 있는 그 섬은, 그 바다는 여기는 누구도 들어올 수 없어. 이거는 중국의 바다야 라고 하는 그런 전략을 중국이 추진해 왔어요. 그 제1도련선 안으로 미국의 항공모함이 들어온다 또는 뭐 어떤 것이 들어온다고 하면, 군사적으로 그런 것들이 들어온다고 하면 중국이 갖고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 수백 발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가지고 그것을 초토화시킬 수 있어 라고 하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그리고 그것을 상당히 이제 많이 확보를 한 거죠. 이미 그 전략의 기반을 상당히 마련해 놓고 있어요. 이제 완성을 한 단계인데, 그런데 만약에 일본이 핵을 가진다면 어떻게 되느냐? 그게 깨지는 겁니다. 중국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 정책들, 그러니까 그 전략이 다 깨져버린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중국의 지금 당면한 과제가 뭐냐면 중국몽을 추진함에 있어서 당면한 과제는 대만을 점령하는 거잖아요. 대만을 점령하는 데 있어서 지금 일본이 분명하게 선언을 했잖아요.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면 그것은 일본을 공격하는 거하고 크게 다를 바 없다. 그러니까 일본의 존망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개입할 수밖에 없다. 이렇잖아요. 그런데 일본이 만약에 대만 유사시에 개입한다고 하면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은 중국이 갖고 있는 핵무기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핵무기가 있고 일본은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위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일본이 핵무기를 스스로 가지게 된다면 그러면 훨씬 더 일본의 입장에서는 대만 문제에 더욱더 과감하게 개입할 여지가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의 입장에서는 일본이 핵을 가지는 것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거고 어떤 식으로든 막으려고 할 겁니다. 제 추측컨대는 이란이 핵무장을 하는데 계속해서 경제 제재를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란이 핵탄두 개발을 하기 위해서 계속 지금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잖아요. 그거를 어떤 식으로든 막지 못하다가 보니까 궁극적으로 미국이 취한 방식이 뭡니까? 바로 그거를 전략폭격기를 동원해서 바로 그 핵 개발하는 그 사이트 자체를 폭격을 해버렸잖아요. 네, 저는 중국도 얼마든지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일본이 고집스럽게 스스로 핵무기를 개발하고자 한다면 중국이 얼마든지 일본의 그 해당되는 사이트를 가서 폭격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본이 스스로 핵 개발을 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일본의 핵무장이 현실화될 경우 대한민국도 핵무장의 길이 열릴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가까운 장래에는 핵무장 가능성 없다고 봅니다. 왜냐? 우리는 일단 플루토늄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핵탄두를 만들 수 있는 그 원료 물질이 없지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수입할 길도 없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핵탄두 만든다 그럴 때 우리한테 그거를 누가 수출을 해주겠어요. 그러니까 그 물질 자체가 없어서도 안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그거를 플루토늄 농축을 하고자 한다면 그거 역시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IAEA 국제원자력기구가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핵물질, 핵폐기물 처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원료 물질 자체를 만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방식으로 몰래 몰래 어떻게 해서 핵무장을 추진을 한다. 그리고 그것이 발각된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감당할 수 없는 보복이 들어올 거라고 봐요. 국제사회로부터. 네. 첫째는 우리나라는 우라늄 광석이 없잖아요. 그것이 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라늄을 다 수입을 해서 써야 됩니다. 그런데 당장 한국에다가 우라늄을 수출을 하지 않을 거예요. 다 차단을 시켜버릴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요, 우리나라의 원자력 발전소는 가동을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전력의 30%를 원자력 발전으로 충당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 발전소들이 당장 서버리는 거죠. 그 문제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스위프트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국제 이제 송금망이죠. 송금망에 정보를 주고받는 그 이 네트워크가 바로 스위프트망인데 여기에서 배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금융거래를 하기가 매우 어려워진다. 이건 완전히 그러니까 왕따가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미국이 한미동맹을 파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미국이 한국을 핵우산으로 보호해주지 않을 거예요. 그럼 당장 우리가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시간이 걸릴 텐데 그러면 완전히 공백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우리가 핵무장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핵무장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은 핵폐기물 처리라든가 이런 것도 못하게 계속해서 막는 거예요. 일본은 그걸 막지 않았거든요. 일본은 핵폐기물을 계속 농축해서 플루토늄으로 만드는 거를 일본은 막지 않았어요. 국제사회가. 근데 한국에 대해서는 그것을 허용하지 않았어요. 그 차이는 그럼 뭐냐? 이거는요. 일본은 핵무기를 만들 것 같지 않네? 그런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일본에 대해서는. 그런데 한국에 대해서는요.
박정희 대통령 때 우리가 그 원자탄 만들려고 시도했던 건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그 이후로도 계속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도 한국은 저 믿을 수가 없네. 한국이 플루토늄을 농축을 하면 저거 핵무기를 만들 수도 있겠는데 언젠가는, 이런 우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한국은 핵폐기물 농축 이것도 못하게 계속 제재를 당하고 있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 저는 거의 없다. 그래서 오히려 그것보다는 미국의 핵우산을, 미국이 이제 우리를 핵우산으로 보호를 해주고 있는데 그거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하는 방법, 그쪽으로 추진하는 게 저는 훨씬 우리의 이익에 부합하는 것이다. 저는 그런 관점으로 봅니다.